지난번에는 오픈소스 build하는 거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소스 컴파일하는 거 그리고 Makefile에 대해 설명할 겁니다. C 언어 시간 후반부에 command line 이용해서 컴파일하는 거 보여드렸었는데 윈도우였었죠? 윈도우에서도 그 Dev C 플러스 플러스 내부에서 사용하는 컴파일러가 이제 지씨씨 컴파일러이기 때문에 지씨씨 계열의 컴파일러이기 때문에 그때 설명한 거랑 방법은 같습니다. 그래서 소스 파일을 .c로 만들 수 있죠. C 언어 소스 파일. 그리고 네, Hello World. 지겨운 프로그램, 반갑지만 지겨운 프로그램 만들고 저장. 네, 브이아이엠 사용법도 설명드렸었죠. 그 다음에 지씨씨를 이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씨씨가 컴파일러입니다. 지엔유 C 컴파일러. 그렇습니다. 음, apt get 하고 install gcc 하면 지씨씨가 설치될 겁니다. 만약에 없다고 하면. 네, 설치가 되어 있죠, 기본적으로 아마도. 그래서 여기서 설치하는 이 지씨씨는 지엔유 C 컴파일러의 약자입니다. 지엔유는 뭐냐? 지엔유 재단 이름인데요. 아, 프로젝트 이름이네요. 프로젝트 이름인데요. 지엔유 프로젝트 오픈소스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유 소프트웨어 재단의 프로젝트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지씨씨 컴파일러도 오픈소스 중에 하나고 이것도 소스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면 build도 할 수 있고요. build할 때 컴파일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컴파일러를 이용해서 컴파일러를 build해야 돼요. 어, 뭐 그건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고, 얘는 지엔유 컴파일, 지엔유 컴파일러 컬렉션, 네, 컴파일러 컬렉션의 약자고, 명령에 쓰는 지씨씨 이거는 지엔유 C 컴파일러의 약자입니다. C 언어 컴파일 할 때 쓰는 거고요. 마이너스 O 한 다음에 실행 파일 이름 적고 그 뒤로 소스 파일 이름들 적으면 된다라고 설명드렸었죠. 이렇게 만들어지고 실행하면 이렇게 Hello World 뜨죠. 이렇게 컴파일 하는 겁니다. 네, 소스 파일이 이렇게 한 개고 간단한 경우에는 명령줄 한 개로 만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소스가 여러 개인 경우죠. 소스가 여러 개인 경우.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네, print hello란 함수만 있고 다른 소스에서 이 함수의 기능을 이용한다 라고 했을 때 음, 이건 header 파일입니다. 예. 두 개는 아니고 한 개만 하도록. 네. 그리고 프린트, 아니 앞에 대시 빼고 이렇게 하도록 하죠. 그 다음에 int print hello라는 게 있다고 header 파일을 만들어 준 겁니다. 제가 어, 제대로 만들었나? 음, 네, 이름 똑같죠? 그래서 main 닷 씨를 또 만들고 main 닷 씨에서는 이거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이 함수를 호출할 거죠. 그렇게 만들 겁니다. main 닷 c hello 닷 h를 포함하고 음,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일단 출력을 해볼까요? hello 닷 c 하고 hello 닷 h hello, 아, main 닷 c. 소스 파일이 여러 개인데 header 파일은 그냥 포함되기 위한 용도고 실제로 소스 파일 점 c, C 언어 파일은 소스 파일은 두 개죠. 네, 두 개를 각각 object 파일로 만들 수 있고 그거를 링크하는 과정에서 여기서 호출하고 있는 print hello는 이거다 라고 연결을 짓는 겁니다. 네, C 언어 시간에 설명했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린 겁니다. 그래서 컴파일이라는 거 원래는 object 파일을 만드는 과정까지고 컴파일한 후 링크, 네, linking을 해야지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object 파일만 만들려면은 지씨씨하고 C 컴파일만 하겠다 옵션을 줘서 hello 닷 c 이렇게 주면 되는데요. 확장자 점 o 파일이 나왔죠. 그래서 이게 object 파일입니다. 그래서 object 파일은 컴파일된 컴파일된 프로그램 프로그램이 들어있는 겁니다. 아직 실행할 수 있는 형태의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즉 C 언어를 기계어로 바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main 닷 씨도 main 닷 c 만들고요. 네. linking은 뭐냐? 오브젝트 파일을 실행할 수 있는 파일의 형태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기계어가 있다고 해서 모두 다 실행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뭐 예를 들면 기계어의 어느 부분부터 실행해라. 그리고 이 프로그램의 뭐 데이터 영역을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뭐 어떤 데이터들이 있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떤 데이터가 들어가 있다. 뭐 이런 것들, 이런 데이터들이 들어있어야 실행 파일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실행 파일의 규격은 리눅스에서는 이엘에프 형태, 형태를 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엘에프 형태로 이 실행 파일, 실행 파일에 담겨 있는 오브젝트 파일을 이용해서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linking하는 과정, 지씨씨를 이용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O 옵션을 주고 오브, 오브젝트를 이용해서 목적, 목적 파일을 이용해서 실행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죠. 어, 네, 화면을 확대시켜 드려야겠네. 보는데 불편하지 않으셨나 <laughs> 싶네요. 네, 프로그램 이름을 그 다음에 O 옵션 바로 뒤에 적는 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결과물은 하나이기 때문에 프로그램 이름 하나만 적는 거죠. 그 뒤에 소스 파일로 만들 수도 있는데 이번에는 목적 파일을 이용해서 만든다는 겁니다. 오브젝트 파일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결과물은 똑같죠. 네. 이렇게 오브젝트 파일을 만들고 하는 과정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 여러 줄이 됩니다. 이걸 자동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없을까 생각할 수 있죠. 아, 근데 이게 오브젝트 파일은 왜 만드냐, 또 이걸 궁금해 하실 수 있겠네요. 네. 어떤 장점이 있냐? 어떤 장점이 있냐? 이렇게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소스 파일로도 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하냐? 왜 오브젝트 파일을 세-, 굳이 생성을 하냐? 여기선 소스 파일이 이제 C 언어 파일이 하나 두 개만 있습니다. 두 개만 있는데요. 예를 들어 백 개가 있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백 개가 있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소스 파일을 이용해서 뭐 컴파일하고 linking하고 다 해라 라고 할 경우에 예를 들어 hello 닷 씨라는 백 개 중에 하나의 소스만 변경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소스 파일을 다시 컴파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 개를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근데 각각 목적 파일을 만들어 놓고 그걸 합치는 걸 하면은 예를 들어 hello hello 닷 씨를 변경했다 하면은 hello 닷 씨에 대한 예, hello, hello 닷 씨에 대한 목적 파일만 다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보다 엄청나게 작은 작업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목적 파일들만 다시 재결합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목적 파일을 따로 생성을 해서 그거를 합치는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해요. 네.
그래서 이거를 명령어가 네, 몇 주, 몇 줄이죠? 이렇게 하면은 맨 처음에 gcc 뭐 c 하고 hello 닷 c 한 줄, gcc c 뭐 main 닷 c 두 줄, gcc o hello hello 닷 c main 닷 c 세 줄 이렇게 됩니다. 세 줄 치기가 귀찮죠? 그래서 첫 번째로 생각해낸 게 이거를 shell 스크립트로 만들자. 그렇게도 할 수 있겠죠? 음, 그럴 수도 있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compile 닷 sh, 어, 컴플이라고 했네요. <laughs> vi compile 닷 sh, 컴파일이 아닙니다. 컴퓨터 파일이 아닙니다. 컴파일입니다. 파일. 어, 가끔 오해하기도 하더라고요, 이거를. 컴파일. 그래서 여기다가 어, 샵 느낌표 bin bash를 이용하겠다. 그래서 gcc 마이너스 hello 닷 c 하고 gcc 마이너스 main 닷 c 하고 그 다음에 gcc 마이너스 o hello hello 닷 o main 닷 o 이렇게 하라 라고도 할 수 있겠죠. 권한, 어, chmod로 권한 주고 칠오오 shell 스크립트니까 실행 권한을 줘야 되는 거죠. 이 경우 이제 이것만 하면 됩니다. com, 어, compile 닷 sh 하면은 명령어 세 개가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hello를 지우고 나서 hello 다시 만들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hell은 뭐야? 오타 났었나 보네요. hello가 지옥이 되, 되는 순간 다시 hello를 지우고 확인을 해보고 네, 없습니다. 이거를 shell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다 라는 겁니다. 네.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걸 이렇게 하면 아까 말씀드린 object를 만드는 이점이 없어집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보면은 hello c만 변경했는데도 main 닷 씨를 또 컴파일하는 명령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main 닷 씨에 대한 object 파일도 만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컴파일 할 때 object가 object가 생성될 때 기존의 소스 파일이 변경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체크하는 그런 부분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네, object 파일을 만들어라 하면 무조건 만, 다시 만든다라는 겁니다. 다시 만들어 무조건. 네, 무조건 다시 만들어요. 소스 파일이 변경이 안 됐어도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다시 만들어서 이점이 없다. 그래서 Makefile이라는 형태의 파일을 만들어 놓고 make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이용합니다. make 프로그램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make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장점이 변경된, 변경된 프로그램만 다시 컴파일 할 수 있는 기능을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다시 정리해드리면은 지씨씨 하고 C 옵션 주고 소스 파일 하면은 object를 무조건 만듭니다. 소스 파일이 변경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 안 하고 무조건 만든다는 겁니다. 사용자가, 사용자가 변경된 소스에 대해서만 object 파일을 다시 만들어라 라는 규칙을 이용하지 않는 이상 무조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규칙을 이용하기 위해서 Makefile을 쓰는 거고요. 그래서 음, 소스 파일이 변경됐는지 안 변경됐는지 확인하는 시스템 그런 건 없어요. Object 파일을 만드는, 만드는 단계에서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Makefile을 이용함으로써 object 파일만 만드는 이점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object 파일을 다시 만들었다고 해도 링크를 다시 하지 않으면은 프로그램이 업데이트 되지 않겠죠? 그래서 링크하는 것도 네, O 옵션을 줘서 링크하는 것도 다시 해야 됩니다. 프로그램 다시 만들려면. 핵심이 그겁니다. 이해 안 되면은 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을 다시 돌려서 보시면 되고요. Makefile 만드는 규칙은 일단 이름이 처음에 Makefile이어야 된다. 보통 M은 대문자입니다. 네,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음... 그리고 Makefile을 작성할 때는 shell, shell 스크립트랑 또 달라요. 규칙에 의해서, 규칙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그거를 그림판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그림판으로? 아니, notepad로 설명을 드리면은, 아니 그냥 여기다 설명드리죠. 네, 그래서 만들어질 것 하고 콜론 한 다음에 필요한 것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탭 들어간 다음에 뭐 실행 명령 줄, 실행 명령을 명, 실행 명령 줄, 네, 명령줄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네, 명령줄이 여러 가지 올 수 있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가 또 올 수 있습니다. 만들어질 것 하고 필요한 것, 그 다음에 탭 하고 실, 실행 명령줄 이렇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음, 이렇게 작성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만들고 있는 것을 예로 들면은 hello dot, 아 뭐야, 뭐가 이렇게 됐지? 뭐가 예를, 아 예를 들어 만들어질 것 hello dot o가 있겠죠? Object 파일. 네, make 파일이라서 브이아이엠이 문법에 안 맞으면 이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주네요. 알아서.
hello 닷 o object 파일을 만드는 게 우리 목표죠. 그리고 만들 때 필요한 것은 hello 닷 씨라는 소스 파일이죠. 그리고 만들려면 만들 때 어떤 명령을 해야 되나? 바로 gcc 하고 c 옵션에 hello 닷 c 이렇게 줘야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규칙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만들 때 어떤 것이, 어떤 것이 필요하고 어떤 명령을 해야 되나. 그래서 이 명령을 보면은 그래서 hello 닷 씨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것을 다 콜론 뒤에다 놓-, 놓으면 됩니다. 네, 물론 콜론과 파일 이름 사이에 띄어쓰기가 없어도 되지만 띄어쓰기 있는 게 보기가 좋겠죠. 이 기능을 이용하면 어떻게 되냐? 네, hello 닷 o를 만들 때 hello 닷 o가 이미 존재하는 상태에서 hello 닷 씨라는 예, 파일의 수정 시간이 예전보다 더 뒤로, 즉 예전보다 더 최근 시간으로 바뀐다고 하면은 이 명령을 다시 실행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나요? 예를 들어서, 어, 칠월 일일에 이 hello 닷 씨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지금 이 make 파일을 이용해서 hello 닷 o를 만들었어요. 이거를 이런 규칙을 통해서 이 명령을 해서 그러면은 hello 닷 o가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날 칠월 이일에 hello 닷 씨를 변경을 하고 나서 이 규칙을 이용해서 hello 닷 o를 만들도록 했어요. 그러면은 hello 닷 씨가 수정 시간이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다시 컴파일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칠월 삼일에 네, hello 닷 c 같은 변경되지 않은 파일로 이 규칙을 이용해서 hello 닷 o를 만들어라 라고 하면은 hello 닷 씨가 변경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명령을 수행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됩니다. 물론 이게 날짜 단위가 아니고 초 단위로 체크합니다만, 그래서 초 단위로, 음, 예전에 이 프로그램, 이, 네, 만들어질 것을 만들었던 시점보다 필요한 것에, 필요한 것에 해당하는 파일이 수정 시간이 바뀌었으면은 다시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이것을 이용하기 때문에 변경된 소스만 컴파일한다 라는 것을 이제 실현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쉽게. 그래서 main 닷 o를 만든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규칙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항상 반드시 탭이 들어가야 돼요. 탭이 들어가지 않으면 명령, 명령어로, 명령줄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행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붙어도 되지만 보기 쉽게 띄워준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야 될 프로그램 hello는 hello 닷 오랑 네, main 닷 오가 필요하죠. 그래서 여러 개를 지정할 때는 스페이스로 구분을 해줍니다. 그리고 hello를 만들 때는 gcc 마이너스 o hello 닷 o main 닷 o 이걸 이용하죠. 아, 물론 o 옵션 다음에 이름 hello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저장하면 됩니다. 저장. 네, 저장하고 make를 하면 바로 되냐? 아, rm hello make를 하면 되냐? 네, make 하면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어, 점 오도 다 지우고 해볼까요? 음, 별, 별 점 오에서 make object 파일도 다 지워보고 hello 파일도 지워보고 이제 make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make 하면은 이렇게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까지 만들어진 겁니다. 아, 맞다. 네. 그리고 main 닷 오를 만들 때 main 닷 c 내부에서 hello 닷 h를 이용하고 있으니까 정확히는 이렇게 해야겠네요. Make를 다시 하면 이미 갱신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hello 닷 c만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느낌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표, 느낌표를 느낌표를 추가하고 다시 make를 해보면은 네, 아까는 hello 닷 c 이것도 이 소스도 컴파일하고 이것도 컴파일하고 했, 했던 반면에 이번에는 main 닷 c는 컴파일 안 했습니다. 왜냐? main 닷 c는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main 닷 c에 대한 내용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main 닷 o를 그대로 쓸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런 거죠. 이게 어떤 규칙에 의해서 그렇게 되냐? 자, 보면은 hello 닷 c가 바뀌었습니다. 그럼 hello 닷 c가 바뀌었으니까 hello 닷 c로 만들어지는 프로그램 hello 닷 o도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이 명령을 수행합니다. hello 닷 o가 바뀌었어요. 그럼 hello 닷 o가 바뀌었기 때문에 hello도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hello에 해당하는 것도 다시 만듭니다. 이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냥 make 한다고 해서 어, 이 make 파일에 있는 우리가 원하는 실행 파일 hello가 hello를 만드는 것을 시, 자동으로 해주냐? 그건 아니고 기본적으로 그냥 make라고 하면은 make 파일에 있는 가장 첫 번째 규칙을 수행합니다. 즉 hello를 만들도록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hello를 만들려면은 hello 닷 o가 필요하고 hello 닷 오는 이 규칙을 이용해서 만드는 거죠. hello 닷 오는 얘가 필요하고, 그래서 얘, 이 규칙을 이용해서 만들고 main 닷 오는 이 규칙을 이용해서 만들고, 그래서 hello를 만들 당시에, 네, hello를 만들 당시에 일단은 hello 닷 오가 변경되었, 변경되었냐 안 되었냐 그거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hello 닷 오가 변경되었냐 안 되었냐는 hello 닷 씨가 변경되었냐 안 되었냐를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hello 씨가 변경되면 얘도 변경돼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main 닷 오가 변경되었냐 안 되었냐는 이 뒤에 있는 main 닷 씨랑 hello. 아니 hello 닷 에이치가 변경되었냐 안 되었냐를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둘 중에 하나라도 바뀌면은 이 둘 중에 하나라도 바뀌면은 결과물이 달라져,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파일에 해당하는 부분 중에 하나라도 하나라도 변경된 사항이 있으면은 이 명령을 통해서 다시 만든다는 겁니다. 이 둘 중 하나도 바뀌면 다시 만든다라는 겁니다. 규칙이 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hello가 맨 위에 있기 때문에 그냥 make 했을 때 hello를 만들도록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hello는 이미 갱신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어, hello dot 아니 main 닷 오를 만들도록 시도를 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main 닷 오를 만들도록 하게 하려면은 make 한 다음에 main 닷 o 이렇게 주면 됩니다. 그럼 main 닷 오는 이미 갱신되었습니다. 이렇게 뜨죠. 그래서 hello 이렇게 하면은 hello는 이미 갱신되었습니다. hello 닷 o 하면 hello 닷 오는 이미 갱신되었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네. 그래서 어떤 것을 만들도록 할 건가를 main, make 뒤에 주어 줄 수 있는데 안 주어 주면은 기본적으로 맨 위에 있는 규칙에 해당하는 것을 만들도록 노력을 하는 겁니다. 어때요? 여기까지는 좀 쉽게 제가 설명을 했죠? 네. 음, 여기까지 쉽게 설명을 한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얘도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하면 간단하게 쓸 수 있는데요. 복잡한 규칙들도 있고 천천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hello를 맨 아래다 적었다. 소스 파일로 봐도 소스 파일로 봐도 맨 위부터 아래로 읽어나가는 게 편하고 뭐 이거를 만든 후에 이거를 만들어라 라고 말하는 게 좀 편하기 때문에 hello를 뒤에다 적었을 수도 있어요. 음, 스, 스페이스로 하면 안 되고 항상 탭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make를 하면은 뭐 hello 닷 오는 이미 갱신되었습니다. 이렇게 뜨죠. 그 이유가 hello 닷 오가 맨 위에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어떻게 해주면 되냐? 보통 이렇게 all 해주고 hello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예, 보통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어떤 명령을 실행해라, 이건 안 줘도 됩니다. 이건 안 줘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해주면은 예, all이라는 규칙은 all이라는 규칙을 완성할 때는 이 hello라는 파일이 필요하다라는 게 됩니다. 네, 아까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hello를 완성시키려면은, 아니 all을 all이라는 규칙을 완성시키려면은 즉 hello를 완성시켜야 되는데 hello는 이 hello 닷 오랑 main 닷 오에 의해서 이렇게 프로그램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말, 말할 수 있는데요. hello를 만들기 위해서는 hello 닷 오랑 main 닷 오가 필요하다. 즉 hello 닷 오랑 main 닷 오가 아, 오에 의존한다. hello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hello 닷 오는 네, hello 닷 씨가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 hello는 hello 닷 씨가 필요하다 라고 말, 말할 수 있고요. hello 닷 씨가 변경되면은 hello가 결국 변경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즉 이 맨 위에 있는 규칙인 all이라는 것을 완성시키기 위해 hello라는 프로그램이 변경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하는 걸 한다라는 거죠. 실제로 all이라는 프로그램은 생성되지 않지만요. 이렇게 하면은 make 하면은 all을 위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죠. 하지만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목적 파일이 다 제거된 경우는 all이라는 규칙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hello라는 프로그램을 완성시키고 hello를 hello라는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네, hello라는 규칙을 이제 완성시키기 위해서 hello 닷 오랑 또 main 닷 오를 만드는 거죠. 즉, 네, 즉 이 조건을 이, 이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되고 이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이 조건을 만족하고 만족해야 된다는 건데 보통 어, 이 행위를 함으로써 이 행위를 함으로써 이 파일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성공했을 때 조건이 만족된다고 말합니다. 즉 성공, 네, 이 규칙을 이용해서 파일을 생성하는 걸 성공했다고 하는 거죠. 예, 좀 자세히 설명하려고 노력하는 건데 채팅이 또 아무 반응이 없고 음, 이 정도면 다 이해가 됐나 싶네요.
예전에 make clean도 설명을 드렸죠. Clean도 설명드렸는데 clean도 같은 방식으로 만듭니다. 실제로는 파일을 생성하는 건 아니지만은 파일을 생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아니지만은 네, clean이라는 규칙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clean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뭐 여기 비워둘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clean을 할 때 네, 모든 object 파일 지우고, 아, 이거 탭을 해야 되는데 반드시 탭으로 hello라는 네, hello h e l l o hello라는 파일을 지우고 하면 clean이 되겠죠? 네, 다 지우는 역할을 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규칙상 원래 그 콜론 왼쪽에는 생성되는 파일을 써야 되는데 all이랑 clean은 존재하지 않는 거잖아요. 네, 이거를 명확하게 지정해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점 phony 하고 콜론 한 다음에 여기다가 all 하고 clean 이렇게 적어주면은 all하고 clean은 실제로 생성되는 게 아니고 그냥 규칙이다 라고 저, 어, 지정을 해주는 건데 반드시 해줄 필요는 없고 해주면 좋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브이아이엠이 인식해서 노란색으로 해주죠. 이게 기본 형태입니다. 이게 첫 번째 시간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거를 좀 더 세련되게 바꿔보기도 하고 그럴 겁니다. 세련되게 바꿔보기도 하고 그럴 겁니다. 이거를 많이 복습을 해보고 인터넷에도 쳐보고 하세요. 해서 별로 어려운 건 아닐 겁니다. 뭐 예제도 C 언어 예제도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기까지.